안녕하세요. 미용인 공부해서 부자되자 미공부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미용인하는 일을 제대로 알고 하자. 예, 삼 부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헤어 디자이너, 미래 최고의 직업이 될 수 있어요. 그거에 그, 이 내용을 좀 알면 지금 힘들죠. 지금 이제 인턴부터 디자이너 하고 또 디자이너 하면서 많은 힘든 일이 있겠지만, 그래도 이런 내 직업에 대한 전망, 미래, 예, 나의 직업관 이런 것들이 확고해지면 좀 힘들어도 예, 버틸 수 있는 예, 힘이 된다. 일단 결론적으로 우리 앞으로 여러분이, 예, 여러분이 앞으로 더, 그죠? 삼십 년, 뭐 사십 년 더 살아갈 세상에 있어서는, 예, 미래 최고의 직업으로 봐서는 이런 이제 상상력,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예, 각광받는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예, 더 뭐라 그러죠? 예, 더 잘 나간다, 더 이렇게 뭐 돈을 많이 번다, 예, 그런, 예, 미래라는 거죠. 작가, 뭐 해리포터 작가처럼, 음, 아니면 운동선수들, 예, 모르죠. 예, 뭐 각본 없는 드라마라고, 예, 매번 새로운 것들을, 새로운 이야기를, 새로운 볼거리를 만들어내는 운동선수들, 또 그 중에서 또 최고가 되면, 그죠? 음, 남부럽지 않은 수입을 또 가져다 주고, 예, 명예도 생기고 그러는 것 같아요. 뭐, 뭐 삼 번 아라비안 나이트 얘기 마찬가지로, 예, 이런 상상, 이런, 이런, 저런, 저런 뭐죠? 저런 중동에 있는 사람들이 늘 뭐 사막만 보고 사니까 저런 두바이라든가 아라비안 나이트라든가 이런 상상 속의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이야기꾼들, 예, 그런 이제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더 이제 잘 되는 앞으로의 세상이다. 뭐 게임 개발자라든가, 예, 에이아이, 예, 개발자라든가 그 인공지능, 예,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건 쉬운데 그 만들어내는 거, 예, 그런 사람들이, 그런 직업을 가진, 그런 기술을 가진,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각광받는다. 그죠? 연예인들, 예, 작곡가, 예, 프로듀서 이런 사람들이 각광받는 그런 직업군들이 더 잘 나가게 되는 세상인데, 우리 미용도 예, 다르지 않다. 그죠? 내가 실력이 있고 내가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낼 수 있고, 예, 고객님의 더, 더 그런 욕구를 더 충족해 줄 수 있으면, 예, 우리 미용업도, 헤어 디자이너도, 예, 운동선수, 연예인, 뭐 게임 개발자들과 같이, 예, 같은 개념의 그런 직업군이다. 그래서 미래의 예, 직업을 봤을 때, 예, 전망이 밝다. 예, 그런 얘기고요. 우리 인간이 지금 그 원시시대, 여러분이 아는 원시시대를 지나서 지금 우리가 지금 현재 세계처럼 사는 그런 기간이 사실은 전체로 보면, 예, 얼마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 그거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요, 요때 시작을 해서 지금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이천이십 년 살고 있는데, 이 기간 동안, 예, 우리가 지금처럼 뭐 자동차를 타고, 그죠? 예, 핸드폰을 쓰고 이런 세상이 얼마 안 된다는 거죠. 예, 이 개념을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전에, 그죠? 뭐 힘으로, 예, 마력, 예, 힘으로 상징되는 사회에서 뭐 이제 지금은 뭐 인터넷 시대, 뭐 인터넷 시대를 지나서, 그죠? 모바일 시대, 예, 핸드폰도, 예, 스마트폰 시대, 예, 이런 시대가 그냥 주기가 빨라지는 거죠. 지금 우리는 이제 모바일, 스마트폰 시대를, 예, 제삼 차 혁명, 예, 해서 살고 있는데, 앞으로는, 예, 제사 차 혁명의 시대를 지금 바라보고 준비하고 그 시대를 살아가는 거죠. 예, 뭐 자동차도 뭐 전기 자동차, 예, 또 자유주행 자동차, 어, 이런 개념의 그런 사회가 점점 발전된다. 우리가 뭐 영화, 영화로만 보던 그런 로보트, 에이아이 로보트 이런 것들이 이제 여러분의 이제 앞으로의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여러분의, 예, 사회에서는 그런 게 현실화가 돼서 그런 세상을 살고 있을 것이다. 그래서 예전에는, 예전에 산업사회, 지식, 정보화 사회에서는, 예, 미용 산업이 별로 매력이 없었죠. 예, 그냥, 그냥 하는 거였는데, 이제 앞으로는 이제 그, 이, 여러분의 세상이 돼서는, 예, 그런 기계보다는 이제 그러니까 이성보다는 감성, 그런, 예, 사람 냄새가 나는 그런 세상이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보는 거죠. 예, 그래서 인간의 감성과 인간의 상상력에 의한, 예, 인간을 위한 예술, 예, 뭐 운동, 뭐 스포츠, 뭐 소설, 뭐 이런 것들인데 그 중에 이제 미용도 예, 미래의 유망 산업에 예, 가까워진다라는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이거 보더라도, 그죠? 보더라도, 예, 초등학교 때는 없는 꿈들이, 예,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점점 이 뷰티 디자이너, 뷰티 디-, 디자이너라는 이 직업군을 예, 우리 학생들이, 우리 어린 학생들이 예, 생각을 하고 있다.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예, 초등학교 때는 보통 그냥 꿈이죠. 예, 그냥 꿈인데 중학교, 고등학교로 올라가면서부터는 본인의 직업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고 점점 현실적으로 바뀌게 된다는 거죠. 예, 그러면서 점점 이런 뷰티 디자이너라는 직업군이 처음으로 저런 희망에 올라오게 된다. 여기, 음, 뷰티 직업군을 보시면, 예, 요, 여기 보시면 헤어 디자이너, 메이크업 아티스트, 예, 네일 아티스트, 타투, 예, 뷰티 매니저 이런 희망 직업군, 예, 탑 텐에 예, 새로 올라오게 됐다. 뭐 옛날 자료지만, 예, 여기 <laughs> 유튜버 또 있네요. 이렇게 미용업도 이렇게 점점 이제 사회에서 인정받고, 예, 미래 직업으로, 유망한 직업으로 생각하게 되는 그런 직업군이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은, 그죠? 단순한 지식, 그런 정보는 이제 의미가 없죠. 지금 너무 정보, 이런 지식들은 다 공유가, 핸드폰 하나로 모든 게 공유가 되고, 예, 나만의 지식도 아니고, 나만 아는 것도 아니고, 나만의 정보가 아닌 거죠. 예, 이제 그것을 뛰어넘어서, 예, 이제 새로운 것들. 그렇잖아요. 우리 뭐 커트 기술만 하더라도 예전에는 어깨 너머로 배워야 되고, 예, 누구 기술 배우기가 쉽지 않아서 오래 걸렸고 배우기도 힘들었고, 그죠? 왜, 왜 그런 말도 있잖아요. 예전에 그 원장님 기술 배우려고 원장님 애기 똥기저귀도 빨아가면서, 예, 월급도 못 받아가면서 기술 배우려고 그래, 그랬던 시대였는데, 지금은, 예, 그런 지식, 정보 이런 것들은 다 공유, 공, 공유가 되니까 내가 배우려면 얼마든지 배울 수 있는데, 그래서 기술의 뭐 평준화 뭐 그런 얘기도 하지만 그걸 이제 떠머, 뛰어넘어서, 예, 이제 여러분의 상상력으로, 여러분의 실력으로, 예, 여러분이, 예, 뭐 새로운 스타일, 예, 새로운 칼라, 예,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 낼 수 있는, 만들어내야, 예, 이제 그걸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세상이다 라는 이야기니까, 예, 근데 그런 것 같아요. 그럴수록 더 이런 기본기, 더 예, 바탕, 예, 베이직 해놓고 나서 예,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거기에 큰 그림은 예, 그런 정보, 그런 뭐 지식, 그러니까 그런 이성보다는 감성, 이야기, 예, 고객님을 단순히 머리만, 예, 머리만 원하는 스타일을 해주는 게 아니라 플러스, 예, 플러스 거기에 감성이 더해져서 예, 고객님의 예, 뭐 감정까지 예, 같이 케어가 되는 그런 미용, 그런 헤어, 예, 그게 가야 되는데 거, 그런 세상에 미용뿐만이 아니라 그런 세상에 봤을 때 우리 미용업이 기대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헤어 디자이너, 예, 이제 우리 시대가 오고 있고 왔죠. 예, 과거에 비해서, 과거에 비해서, 네, 뭐 대학들로, 대학들도 우리 이 헤어 이쪽을 뭐 정규 수업으로도 그런 과도 많이 생기고, 음. 예전에 제가 처음 배울 때만 해도 이미지 많이 안 좋았죠. 예, 사회적으로 남자가 헤어 디자이너 한다라는 거는 뭐 진짜 손가락질 받, 받았었고, 예, 여자 미용인들도, 여성 미용인들도 예, 손가락질 많이 받았던 시대가 과거였어요. 하지만 이제 우리는 그죠, 한국 사회에서 예, 미용의 사회적 가치를 예, 바꾸고 있고, 그죠, 막 티비 예능에도 나오고, 예, 이렇게 우리 원장님들도 예, 인정받고, 뭐 드라마도 나오고 영화에 그런 미용 소재가 되고, 예, 그런 식으로 예, 좀 가치가 많이 올라가고 있다. 예, 그걸 느끼시기 바라고. 자, 그리고 또 왜 미용업이 유망하냐 봤을 때는 우리 지금 청년분들, 예, 시, 청년뿐만이 아니죠. 예, 실업률이 점점 높아지는데 이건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 지금은 더 높아졌겠죠. 예. 불안해서 도서관 간다. 지난 이십삼 일 오후 열 시 한양대 서울 캠퍼스 주, 주말 늦은 시간이었지만 백랑학술정보관 삼 층 창문에서는 여전히 밖으로 환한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다. 이십사 시간 문을 여는 제삼 열람실은 책상 위에 펴놓은 두꺼운 책에 눈을 고정하고 있는 학생들로 가득 차 있었다. 오월 하반기 공채는 모두 낙방했다며 특별히 준비하고 있는 것은 없지만 불안한 마음에 주말에도 도서관에 나온다고 말했다. 예, 학생들이 취업이 안 돼서 예, 지금 불안한 마음에 뭐 독서실에 간다는 내용이고요. 이, 뭐 이건 뭐 여러분이 뭐 이 얘기 안 들어도 많이 들으실 거예요. 예. 취업 절벽, 스카이 나와도 삼십 전 삼십 패, 취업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뭐 연세대 나와도, 연세대 나와도 물론 뭐 그 각자 그건 있죠. 각자 뭐 눈높이가 있어서 뭐 그런 건 있는데 본인이 원하는 취업이 힘들다. 서울대 나와도 취업이 힘들다 그런 얘기들인데, 이게 지금 옛날 자료예요. 옛날 자료인데 지금 앞으로 제가 저번에 그 우리 뭐 목표 얘기하면서 음 내년에 이제 경제 상황이 안 좋아지면 더 심각해질 수가 있습니다. 뭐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뭐 사람 구하기가 힘들다고 하지만 또 이렇게 연세대, 뭐 서울대 공부 많이 한 사람들도 점점 취업이 힘들어진다. 원하는 레벨 차이는 있겠죠. 원하는 레벨 차이는 있겠는데 점점 본인이 원하는 일자리를 찾기가 힘들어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뭐 시간 관계상 이걸 다 읽어드릴 수는 없고, 이거 뭐 찾아보셔도 많이 나오는 얘기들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어때요? 이거 보시면 아시죠? 예, 알파고. 뭐 에이아이는 몰라도 알파고는 아실 거예요. 바둑하면. 예. <coughs> 알파고가 이제 에이아이, 인공지능입니다. 뭘 뜻하, 뭘 뜻하겠어요? 하나 그 얘기해드리면 미국에 투자회사가 있는데 그 투자회사들 직원들이 한 번에 그 삼백 명이 어, 잘린 일이 있었어요. 뭐냐면, 그러니까 무슨 이제 투자회사에서 투자하려면 정보를 막 이렇게 찾아가지고 막 데이터, 그죠? 뭐 매출부터 해가지고 분석해가지고 투자처를 정하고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런 일들을 에이아이 한 대, 에이아이들을, 에이아이 한 대를 도입했더니 그 삼백 명이 해야 할 일을 그 에이아이 한 대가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백 명이 없어도 에이아이 한 대만 있으면 예, 그 모든 일들이 예, 처리가 됐다는 거예요. 더 짧은 시간에 한 달 동안 해야 될 일을 예, 하루 만에, 뭐 일주일 만에. 예, 이게 이제 에이아이 시대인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인간이 예, 일할 수 있는 것들이 예, 많이 없어지는 거죠. 물론 에이아이 통해서 새로운 직업군도 나올 수 있지만, 무인공장, 예, 뭐 셀프 계산대 다 아시죠? 이제 점점 예, 이런 단순 업무들은 예, 이제 사람이 예, 필요 없어지는. 왜 우리 고속도로도 마찬가지죠. 예, 하이패스가 생기면서 중간에 돈 받는 분들도 예, 직업을 잃게 되고, 점점 이런 단순 직들은 예, 에이아이, 기계, 예, 로봇이 예, 대체하게 되는 거죠. 음, 같은 얘기인데, 같은 얘기인데 지금 우리가 이제 코로나가 거의 끝나가죠. 끝나가는데 그 이후에 예, 어떤 시대가 될 거냐. 예, 우리 미용, 미용을 하시지만 이런 것들도 알아서 좀 대비를 해야겠죠. 그러니까 그나마 우리 이제 미용은 단순 노동은 아니죠. 예, 디테일하죠. 예, 기계가 할 수 없고, 예, 에이아이가, 예, 에이아이 자체가 염색을 할 수는 없잖아요. 예, 로봇이 뭐 도포를 할 수는 있었어도, 있겠어도, 예, 예, 그런 개념, 음, 그리고 고객님의, 예, 단순 그런 얘기들을 에이아이가 캐치를 못하는 거죠. 고객님이 원하는 느낌, 원하는 상황, 예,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런데, 어쨌든 앞으로는 단순 노동자들은, 노동자들은 대체되어지는 이제 시대가 될 것이다. 예. 또 에이아이가 발전되면서, 그죠? 음. 또 비대면이 되면서 우리 다행히 미용, 예, 우리 헤어업은 만나야 되잖아, 그죠? 어, 비대면으로 할 수 없, 없으니까, 예, 만나야 되기 때문에, 예, 뭐 앞으로 뭐 메타버스가 현실화가 되면, 그죠? 예, 뭐 이런 미팅하거나 뭐 회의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 다 뭐 메타버스로 이제 이루어질 텐데, 거기서 없어지는 이제 직업들, 그런 사업들이 많이 생기는 거죠. 하지만 우리 미용업은, 예, 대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앞으로의 팬데믹 이후의 시대에도, 예, 이어나갈 수 있다. 여러분 테슬라 아시죠? 테슬라. 예, 전기 자동차. 예, 테슬라라는 회사가 그 공장을 짓잖아요. 예, 맥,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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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장 이름이 뭐더라? 어, 하여튼 거의 무인화예요, 여러분. 예, 그리고 이번에 테슬라가 로봇도 만든다고 발표했잖아요. 예. 그게 이제 그 로봇들이 공장에서 일할 로봇을, 단순 이제 업무를 할 로봇을 만드는 거예요. 이제 그런 세상이, 세상에 여러분이 이제 살게 될 텐데, 또 자율주행 차가 이제 완벽히 나오면, 그죠? 택시 기사, 뭐 이제 대리 기사, 뭐 트럭 운전수, 이게 다 없어지는 거예요.
에이아이가 더 발전되면 의사들 있죠. 예. 의사들이 지금 하는 역할이 그런 우리 검사, 그죠? 우리가 뭐 뭐죠 그거 엠알아이 찍고 나면 그거 이제 암이냐 어떠냐 이런 것들로 판단을 하는데 이제 에이아이가 점점 판단하게 되고, 예. 판사, 뭐 검사, 예. 판결 내릴 때도 뭐 에이아이가 그런 이제 자료를 통합해서 예, 최종적으로 그런 감정 없이 또 판단하게 되고, 이제 그런 세상이 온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수많은 직업군들이 바뀌거나 없어질 텐데, 예, 여러분이 우리가 지금 선택한 이 헤어라는 헤어 디자이너라는 직업이 있어서는 많이 비켜나갈 수 있죠. 하지만, 하지만 예, 인구는 줄어들고, 예, 그럼 또 경쟁은 또 치열해지고, 그럼 그 안에서, 그죠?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해야 될, 해야 될 거냐는 거지. 고객님들이 이렇게 메타버스 시대에서 고객님들이 예, 밖으로 활동량이 줄어들면 또 헤어에는 더 신경 굳이 안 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 생활 패턴이 예, 바뀌게 될 것이고, 그랬을 때 우리는 예, 헤어 디자이너로서 예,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대비해야 되고 어떤 기술을 예, 익혀야 되는지도 준비를 해 가야 된다는 거죠. 당장 뭐가 그렇게 갑자기 바뀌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도 예, 이런저런 정보를 통해서 그런 여러분의 앞으로의 십 년, 앞으로의 이십 년의 헤어 미용을 예, 대비하고 준비해 나가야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미공부는 우리 미용인의 꿈을 응원합니다. 미공부는 여러분이 목표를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